나의 버킷리스트. 다시 태어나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 제가 좋아하는 질문이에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강북구의 장소는?
라라 라라 라라.
이유는 뭔가요?
여기 오면 젊어질 수 있어서.
나의 버킷리스트 중 한 가지만 말해주세요. 자연사 하고 싶다. 아, 제가 좋아하는 질문이에요. 내 상상 속 가장 멋진 노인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브레이크 댄스 하고 있어요.
자, 나의 성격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점 한 가지는?
벌어질 수 있는 최악의 상황에 대해서 고민한다는 점.
어, 그게 왜 마음에 들어요?
말 그대로 최악은 피할 수 있더라고요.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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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다시 태어나면 하고 싶은 직업은?
재벌 놀고 싶다.
아.
본인 분과 제외하고 제일 훌륭한 분과가 어딘지.
와, 아니다. 와, 너무 잘한다. 이유 포함!
아, 네, 정했습니다. 저는 정책연구 분과가 따로 있거든요. 정책연구 분과 하겠습니다. 정책연구 분과 분들께서 이제 운영위원 분.
그러니까 되게 양생처럼 피해갔다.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